최근 들어서 괜찮을 줄 알았던 중국 봉쇄 얘기가 또 나오고 있고요. 그 얘기도 좀 다뤄보고요. 연준이 또 돌아오는 주에 강경론이 줄줄이 대기되고 있습니다. 강경론이 산타랠리에 찬물을 끼얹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타랠리 이어갈지 한번 얘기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중국입니다. 주말 갈수록 저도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중국 봉쇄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일단 보시면 이게 이제 미국 증시 쪽으로 영향이 오냐 안 오냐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돌아오는 주에 일단 여기 확진자 수도 지난번 고점을 돌파했고요. 계속 일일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조금 우려되는 부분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숫자가 확진자가 생겨난 도시 숫자거든요. 과거에는 도시 숫자가 그렇게 늘어나지 않았는데 이번엔 전방위적으로 도시가 늘어나고 있어요. 예전에는 일부 지역에서 국지적으로 늘어봤자 그 지역만 봉쇄하면 됐는데 이제는 전방위적 확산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러니까 조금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본토 확진자도 지난번 고점 28,973명을 넘어서 최초 3만 명을 넘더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3만 4천 명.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에도 계속 일일 확진자 수를 경신하고 있어요. 최고치를. 거기다가 이번에 이 수도 베이징, 서울의 인구 2배에 달하는 2천만을 가진 베이징에 지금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명 병역 만리장성이라고 불렸거든요. 베이징은 안 뚫린다. 지난번 그렇게 많이 늘어날 때도 베이징의 확진자가 96명이었대요. 와, 전고점이 96명인데 이번에 2,000명 넘더니 불과 며칠 만에 2,500명이 넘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11월 당대회 시진핑 3연임 끝나자마자 이렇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니 2,000명이 뭐가 많은 거냐, 어딘 몇만 명이라더니. 근데 이제 수도까지 침투했다는 점이 상당히 우려스럽고, 지금 그러면서 한순간에 유령도시화가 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도심 한복판에 대규모 격리시설을 설치 중이래요. 거기에 주거지 봉쇄, 사무용 빌딩 봉쇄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격리시설이 예전에는 일부 지역에만 있었는데 이런 대규모 격리시설을 수도 한가운데, 뭐 우리나라 치면 이제 서울 한복판에 대규모로 짓고 있다는 사진이나 영상이 막 돌면서, 야 이거 진짜 베이징이 봉쇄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간에도 패닉 바잉, 여태까지는 수도에 사시는 중국 국민들, 시민들도 에이 저기 지방에서 일부 일어난 일이겠지라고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패닉 바잉 하는 거죠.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베이징까지 외출 금지 지시 및 격리센터 건설 본격화하자 지금 시민들 사재기 막 하고 있다는 뉴스가 쏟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이렇게까지 안 갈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외신에서도 물론 극단적인 얘기지만 중국 제로 코로나 정책이 돌아올 수 없는 다리 건넜다, 늦어버렸다, 진작에 좀 했어야 되는데 끝까지 제로 코로나 고수하다가 이미 늦었다, 좀 심각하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도 이제 영상으로도 막 찾아보고 했는데요. 물론 SNS에 돌아다니는 거라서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건 저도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극단적인 영상으로 이제 시위대들이 코로나 검사하는 부스 있잖아요. 그걸 막 부수고요, 막 때려 눕히고 펜스도 부수고 있고 차량도 뒤집고, 뭐 요것도 좀 극단적인 사진인 것 같아요. 영상인데 방역 관리하는 경찰 관리직이 여기 보면 총입니다.
야, 총 들고 걸어 다니는 겁니다. 분위기가 심각한 거죠. 삭막합니다. 그리고 지금 월드컵 기간이잖아요, 여러분들. 월드컵에서 의외의 사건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이게 좀 신기해서 가져왔는데요. 제목처럼 월드컵에 현타가 왔대요, 중국이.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요. 지금 중국이 본선 진출 못했거든요. 한국은 본선 진출해서 지금 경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은 본선 진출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개막식 시청률이 40% 육박할 정도로 지금 중국인들이 월드컵에 관심이 많대요. 근데 여기 보시면 관중석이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습니다. 축구 경기를 보여주는데 중국 공영방송에서 관중석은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왜 그런가 봤더니 카타르 월드컵 여기는 마스크를 안 하고 있잖아요. 노마스크. 그러니까 중국인들한테 안 보여주려고 한 거죠. 감추려고 했다는 게 이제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이 현타가 온 거죠. 도대체 뭐냐, 왜 우리만 마스크 쓰고 방역 이렇게 당하고 있는 거냐, 분노. 그래서 이번 시위가 이것까지도 영향이 줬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 웃긴데요. 가상현실인가? 월드컵이 중국에 준 뜻밖의 충격. 중국인들이 이제 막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는 거야. 이제 자기들끼리 어떻게 마스크도 안 쓰고 수만 명의 관객이 모일 수 있지? 카타르에는 코로나가 없나요? 왜 마스크 안 쓰죠? 코로나가 왜 중국에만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서 이제 안 믿는 거예요. 월드컵은 메타버스에서 개최됐군요. 아니, 우리 같은 강대국 중국도 해결할 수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큰 시합을 개최했겠어요? 지금 전염병이 저렇게 무서운데 AI가 조작하는 거랍니다. 지금 VR 게임기로 카타르 월드컵이 진행되고 있대요. 나는 하루에 지금 집 안에서 3번 코로나 검사하는데 이게 맞는 거냐? 우리 애들이 나한테 질문할까봐 두렵다. 엄마 왜 저 사람들 마스크 안 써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리 없다. 미리 녹화한 거다. 저거는 다 가짜다. 이런 어떤 합리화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글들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인들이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파만파 시위에 더 힘을 보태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죽하면요. 지금 중국 대표팀 감독 있죠. 축구 감독 있잖아요. 본선행 실패했으니까 책임을 물어서 감찰 조사까지 받는데요. 무슨 혐의가 있는지는 아직 공개가 안 됐는데 숙청됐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감찰 조사, 뭔가 죄가 있다라는 식으로 뒤집어 씌웠는지 모르겠지만 한쪽에서 지금 민심이 너무 안 좋으니까 여론을 돌리기 위해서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감독이 뭐 나쁜 짓 횡령을 해서 월드컵 본선에 실패한 거다 이런 식으로 좀 여론을 돌리려고 한다는데 지금 민심은 좀 좋지 않은 게 느껴집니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역시 중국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애플이잖아요. 지금 금요일 날 장 막판에 애플이 좀 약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어요. 전반적인 증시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중국의 애플의 최대 생산 공장 있죠. 아이폰 생산의 거의 70%, 특히 아이폰 14 같은 경우는 80%를 생산하는 중국의 폭스콘 공장이 있습니다. 여기 시위 난다는 건 사실 몇 주 전부터 나왔던 기사인데 이게 더 더 더 심각해지면서 심지어 이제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아이폰 못 나올 수도 있다라는 우려까지 나오는 거예요. 좀 극단적인 얘기인 것 같은데 이 사진도 지금 노동자와 사측, 여기 지금 노동자분이 각목 수준을 넘어서 뭐 어마어마한 막대기를 들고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일촉즉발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여기 폭스콘 공장 직원들한테 보너스 준다 그랬는데 보너스도 안 주고 코로나 걸린 확진자랑 같이 숙소 쓰게 하고 이러면서 불만이 막 고조되고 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시위가 막 벌어지고 하니까 격화가 된 거죠. 시위가 엄청 심각해진 거죠, 생각보다. 이런데 폭스콘에서도 처음에 이걸 숨겼대요. 계속 인정 안 하니까 시위가 더 커졌는데 막판 가서 인정하고 위로금 200만 원에 퇴사해라 이러고 이제 직원들 내보내는 거예요. 수습하려고 일단은. 그래서 2만 명이 나갔다는 게 그런 소식인데, 안 그래도 지금 경기 침체 앞두고 있고 코로나 봉쇄도 있는데 이쪽 지역에서 스마트폰 수출이 급감하고 있고 지금 더 급감할 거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로면 당분간 열려도 정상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애플 입장에서는 조금 살려는 사람이 있어도 못 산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당분간 정상 가동 어렵다. 연말 성수기 지금 대목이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에다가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연말 두 달, 한 달 동안 대목이죠. 1년 동안 팔 거 몇 주일 만에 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핵심 소비 시즌인데 애플 판매도 우려되고요. 모건스탠리는 최악의 경우에는 제목처럼 올해 아이폰 더 이상 생산 못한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어서 주가가 좀 우려를 반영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제 생각에 뭐 애플 걱정은 정말 연예인 걱정인데 요 핑계로 주가 하락, 또 애플이 떨어지면 나스닥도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거의 같이 가니까요. 대장주니까 애플 빌미로 나스닥 하락을 만들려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애플도 심각하니까 이제 이번 주 지켜보다가 직원까지 중국에 파견해서 지켜보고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월가에서도 애플이 예의주시해야 될 부분이다. 지금 그나마 빅테크에서 애플이 제일 선방하고 있거든요. 덜 빠졌거든요, 사실 다른 주식에 비해서는. 근데 이제 이런 거 빌미로 조정을 크게 만들 수도 있다. 지금 시위 보시면 막 완전히 뭐 폭동입니다. 엄청 심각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애플 투자주의보가 내려오고 있고, 애플에 되게 우호적이었던 월가의 한 인물도 아이폰이 지금까지 다들 필수 소비재라고 외쳐왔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수요 팍팍 줄어들고 인플레 유지되고 경기 둔화 오고 하면 필수 소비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될 것이다. 필수 소비재라는 생각은 곧 사라질 거다. 지금까지 생각이 오해라는 게 밝혀지면서 또 애플 실적이 나빠질 수 있다라는 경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촉즉발이에요. 폭풍 전야입니다. 저도 방향을 감을 못 잡긴 하겠는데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정말 모르는 횡보하는 장세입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 주가가 지금 뭐 몇 달째 지금 제자리입니다. 여기서 가만히 멈춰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도 보면은 고점 대비 한 20% 빠진 내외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어요. 한 25%에서 15% 사이에서 박스권입니다. 애플이 나스닥 대장주고 미 증시 대장주니까 애플이 좀 방향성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돌아오는 주에 이런 중국 이슈가 어떻게 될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신경을 좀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애플 주가를 가지고. 그래서 지금 애플이 특히 빅테크 중에서는 제일 많이 빠졌고요, 이번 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빅테크에 비하면 정말 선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마이너스 19% 하락한 기술주가 거의 눈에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다 반토막 나 있으니까요, 거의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증시 전반적으로는 좋았습니다. 뭐 S&P 500 이번 주도 2% 올랐고요. 나스닥도 뭐 강보합세, 다우도 2%, 반도체 지수도 1% 이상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요즘 전방위적으로 긴축 속도 조절론이 더 부각되면서 좀 산타랠리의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중국 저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힘은 좀 보이는데요. 아직까지는 저런 중국 이슈를 미국에 반영을 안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근데 미국 증시 전반으로 확산될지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좀 기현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하얀색이 미국 S&P 500이고요. 빨간색이 쉽게 말해서 나스닥입니다. 기술주들. 여기 보시면 S&P 500하고 다우는 올라가는데요. 빅테크 나스닥만 빠지는 중입니다. 이걸 decoupling이라고 하거든요. 둘이 따로 노는 거. 근데 이게 이렇게 오래 가지 못합니다. 보통 한쪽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우 S&P 500이 빠지거나 빅테크가 올라가줘야지 이렇게 반대로 노는 경우는 정말 드물었습니다. 이렇게 오래 가지 못하는데 한쪽이 뭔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S&P 500 다우가 조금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빅테크만 혼자 평생 빠지고 그러지 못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고, 지금 보시면 다우 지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강세입니다. 뭐 나홀로 산타 랠리 중이에요. 지금 10월 저점 대비 20% 상승한 거 아시나요? 10월 1일 정도 기준으로 한 달 정도 만에 20% 올랐습니다, 이미. 그리고 최고점까지도 7% 남았습니다. 야금야금 오르네요. 나스닥은 지금 빌빌대고 있는데 나홀로 강세. America is strong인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근데 요게 과열이라는 분도 있고, 야, 이대로 진짜 그냥 산타랠리 쭉쭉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거를 방향을 예측하려고 하는 것보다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지만 시장 지수나 우량주는 조정에 모아가는 게 마음 편한 투자 방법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우지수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과열은 있는 것 같아요. 단기 급등한 부분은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조정의 매수 전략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분할 적립식 매수는 뭐 상관없겠지만요. 거기다가 지금 블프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연말 소비 시즌 예전 같지 않습니다. 우리 예측은 한 부분인데요. 지금 실제로도 예산이 빠듯하다 보니까 블프도 조용하답니다. 필요한 것만 사고 평일 같다, 예년만 못하다. 대표적으로 지표를 판단할 때 선물 몇 개 주냐 이런 설문조사 해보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연말에 주변 사람들한테 가족한테 선물 16개 준다는 게 평균이었는데 이제 9개로 줄었답니다. 반토막 났죠. 그래서 뭐 요거는 뭐 예측된 부분이었으니까 지금 아무래도 소비 둔화되고 있고, 선물 줄이면 애플 아이폰 하나 사줄 거, 아이패드 하나 사줄 거 안 사주겠죠. 그런 식으로 좀 소비 둔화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를 앞두고 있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요 자료도 지금 실질 가처분 소득이 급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코로나 동안 초과 소득과 지원금, 보조금이 많아서 쌓아둔 돈이 많았는데 이제 다 소진해가고 마이너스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년이 점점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게 소비가 줄어들면 당연히 애플, 테슬라부터 해서 소비재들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연준도 처음으로 침체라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어디서 했냐면 이번 주에 FOMC 회의록이라는 게 공개됐어요. 11월 금리 인상하고 나서 그때 회의했던 회의 기록을 한 2주 정도 있다가 공개하는데요. 이번 주는 좀 이 부분이 독특했던 게 여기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올 3월부터 금리 인상을 했는데요. 연준 회의록에 공식적으로 처음으로 침체라는 단어가 포함됐어요. 야, 그러니까 연준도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잠깐 해석해드리면 내년 중 경기 침체 가능성은 기준선에 가깝다. 그러니까 기본에 가깝다. 그러니까 그냥 거의 온다고 가정하고 지금 얘기하자. 이럴 정도로 이번에 FOMC 회의록에 이게 공개되면서 이제 증시가 야, 이제 연준도 피해갈 수 없다. 속도 조절한다. 금리 인상 속도 낮출 거고 결국 이제 고점도 멀지 않았다. 거의 다 왔다. 이렇게 하면서 약간 다른 악재들 다 무시하고 좀 올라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이제 속도 조절은 거의 기정사실인 것 같아요. 정말 특별하게 인플레가 갑자기 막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고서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미 침체 징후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구독자분들도 아시는 여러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12월 당장 13, 14일에 올리는 금리 인상 때는 이제 점점 빅 스텝, 그다음에 그 뒤에 베이비 스텝, 그리고 멈추는 단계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읽어봤는데 FOMC 회의록에서도 상당히 연준 참석 위원들 중에 다수가 속도 조절이 적절하다. 그리고 심지어 일부는 이미 필요한 수준을 넘어섰을 수도 있다까지 발언을 했어요. 이건 처음입니다. 너무 지금 많이 올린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금융 시스템 불안정 그리고 궤도 이탈, 그러니까 경기가 올바른 궤도로 가지 못하게 이탈했을 수도 있다. 우리가 너무 급하게 올린 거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도 소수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야, 이제 연준이 드디어 조금 타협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또 희망회로를 좀 돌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소수는 a few는 좀 더 확인하고 늦춰라. 확실한 구체적인 지표가 나오고 판단하자. 예를 들면 제임스 불러드, 강경파 이런 분들이었겠죠. 아마도 익명이었겠지만 이분이라고 추측이 되는데, 이런 분들은 야, 함부로 또 낮췄다가 인플레 올라가고 증시 올라가서 모두 다 또 불붙으면 어떻게 하려 그래, 이런 우려가 나왔던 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전반적으로는 확실히 이제 연준이 좀 예정하지 않죠. 불과 몇 달 전에만 해도 뭐 진짜 절대 타협 없다, 증시가 빠지든 경기가 무너지든 인플레 잡는다 그랬는데 요런 문구들이 아주 싹 들어간 느낌이 듭니다. 이제 많이 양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려왔는데 이제 증시에서도 이 속도면 이제 금리 고점은 거의 다 왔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쭉 보시면요, 그 험난한 상반기였죠. 올해 3월부터 baby step, big step, 그 다음에 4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하고 이때가 증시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 정말 변동성 너무너무 컸던 것 같은데 이제 여기 남아봤자 얼마 안 됩니다. 5에서 5.25 정도로 고점 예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이후에는 이제 중단하고 경기 침체가 오면 인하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 제가 봐도 이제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긴축 사이클의 후반부. 물론 마지막 한 방 있다, 조심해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거만 제외한다면 진짜 이제 거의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 마지막 금리 인상만 남은 것 같고요. 물론 뭐 변수가 생기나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S&P 500도 지금 계속 기대감을 갖고 올랐다가 뿅망치 맞고 내리고 올랐다가 뿅망치 맞고 내리고 지금 여기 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뿅망치 맞고 또 내려갈 거다, 아직 한 방도 남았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제 긍정론자분들은 11월, 12월까지는 그래도 오르지 않겠냐, 계절성 산타랠리도 있고 중간선거 끝났지 않냐, 인플레도 내려간다, 미국 경기가 또 생각보다 강할 수 있지 않냐 하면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거 아니냐, 모두가 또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래서 요 얘기는 제가 뒤에서 소개해드리고 매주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저도 이제 반반의 확률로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뭐 6대4 이 정도로 보는데 조정을 받더라도 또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르고 바닥 잡는 건 힘드니까 일부 시장지수 및 우량주는 조정의 매수 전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 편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 안 받는 전략인 것 같고요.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면요. 작년 산타랠리가 10월 1일부터 연말까지 이 고점까지 12% 올랐었습니다. 두 달 동안 12% 올랐는데 지금 S&P 500이 10월 1일부터 이미 12% 급등했습니다.
야금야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벌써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냐 없냐 가지고도 얘기를 하는데, 일단 긍정론자 먼저 말씀드리면요. 초강세론자 톰리 형님 또 나왔습니다. 톰리 형님 이번 주에 나온 거 뭐냐면 역발상 시점이다. 잘 들어봐라. 지금 6월 달에 내가 오른다 그랬는데 내가 틀렸던 이유는, 이때 뿅망치를 맞았던 이유는 인플레가 생각보다 안 내려가서다. 근데 이번엔 인플레가 진짜 내려가고 있지 않냐. 모두가 인정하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모두가 여기 지금 선 그어놓고 200일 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두가 여기 길다란 선 하나 그어놓고 못 넘어간다고 쫄아있다. 역발상 해야 되는 거 아니냐. 99%가 다 이러고 있으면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 미국 기준금리 6, 7%까지 올라간다는 썰에 모두가 쫄아있다. 겁먹고 있다. 그러니까 다 주식 팔고 현금 들고 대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때 역발상해야 된다면서 <laughs> 자, 이대로 쭉 올라가서 연말까지 10% 더 올라서 4,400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월가에 남아있는 초강세론자 톰리 형님의 의견이고요. 여기 어떻게 될지 다음 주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매주 소개해드리는 모건스탠리 마이크 윌슨도 산타랠리 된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이때 좀 팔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연말까지 4,100, 4,200, 지금으로부터 한 5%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내년에 더 큰 기회가 오니까 좀 타이밍 잴 사람들은 내년에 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봐도 내년에 어디까지 떨어질지 또 모르는데 조정에 적당한 주식들은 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다 팔고 현금 100%도 또 좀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 좀 궁금합니다. 그렇게 되고 마이크 윌슨이 이번 주에 하나 더 자료를 줬어요. 200주 이동평균선을 봐라. 이게 핵심이다. 침체가 안 오면 200주 이동평균선이 저점일 거고 침체가 오면 그 이하로 내려간다. 요거 제가 한번 소개드린 적도 있는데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S&P 500이 약세장 때마다 요 파란색 선 있죠? 요게 200주 이동평균선이라는 건데요. 요렇게 올라갔는데 과거 수십 년 동안 침체가 안 오는 약세장에서는 200주 이동평균선이 저점이었다. 근데 침체가 오면 항상 그 이하로 내려갔다. 그래서 나는 내년에 침체가 올 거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고, 만약에 침체가 안 온다면 그 전에 바닥을 찍고 올라갈 거다. 이 200주 이동평균선, 이렇게 파란색 선을 깨지 않고 내려갈 거다. 그래서 지금도 침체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200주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가고 있지 않다. 아직 공식 침체 기간이 아니죠. 긴가민가 다들 하고 계신데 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마이클 윌슨도 어쨌든 내년 상반기에 한 번 더 내려갔다 올라갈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려라라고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도 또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말 다가오기 때문에 월가에서 계속 전략들을 이제 냅니다. 내년 전망하고 근거를 내는데요. 같이 한번 잠깐 보면은 골드만삭스도 수석 전략가가 내년에 조금 더 떨어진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4,000인데요. 3,000까지 똑같은 얘기하고 있죠. 모건스탠리처럼 침체가 크게 오면 3,150, 약하게 오면 3,600. 근데 그 이후로는 다시 반등한다고 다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버블을 제거하는 장세였고 프리미엄을 제거하는 장세였고 내년은 본격 실적 축소 하락인데 내년 상반기 정도에 바닥을 칠 것 같다라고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지난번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1981년과 82년 이걸 요즘에 월가에서 밀더라고요. 왜냐면 인플레가 내려가면서 강세장이 나왔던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1981년 1년 동안은 버블이 제거되고 1982년부터는 마지막으로 기업의 이익이 축소되면서 조금 낮아졌다가 강세장 팍 치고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 이렇게 큰 강세 랠리도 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가도 올해만 참으면 내년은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런 논리로 실적이 내년이면 이제 바닥을 칠 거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한국에서도 증권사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국에서도 비슷한 view예요. 올해 산타 랠리가 가능하든 안 하든 내년 상반기에 한 번 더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냐. 역실적 장세가 시작되기 때문이다. 지금 이익이 하락하는데 증시가 나올라 올랐던 적은 없다. 증시의 추세는 기업의 이익과 같이 간다. 미국은 내년도 역실적 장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좀 더 아주 구체적인 팁을 줘서 제가 같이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지금 여기거든요. 여긴데 내년에 한 번 더 떨어진다. 근데 1982년처럼 엄청난 강세장이 또 올 수 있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200주 이동평균선을 내년에 침체가 오기 때문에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가는 내년에 침체가 온다는 걸 기정사실하고 지금 다 이미 카운팅을 하고 있습니다. 반영을 하고 있고요. 1982년 랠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하고 되게 비슷하다 이겁니다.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수석 전략가는 그때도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갔다가 빡 올라가서 이때 정작 올라갈 때는 아무도 못 샀다. 다들 비관론에 빠져가지고 지금 다들 말은 쉽게 내년 오면 산다 그러는데 막상 이때가 오면 못 산대요. 내년에 상반기가 되면은 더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무도 못 산답니다. 근데 갑자기 증시는 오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때도 82년에도 그랬다라는 얘기를 지금 공통적으로 많이 합니다. 요걸 좀 더 보기 쉽게 그린 게 요 자료입니다. 지금하고 1982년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이 여기거든요. 1982년으로 치면 여기입니다. 한 번 더 내년 상반기 내려갔다가 이렇게 무섭게 올랐네요. 와, 1982년 이때는 진짜 폭풍 랠리였네요. 이게 진짜 이렇게 인플레 잡히면서 긴축도 조절되면서 그때랑 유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시 근거는 내년 1년 동안만 역성장 한번 하면 미국 경기 회복이 또 될 수 있기 때문에 내년만 침체 딱 견디면 증시는 내년 상반기부터 먼저 오르기 시작한다. 단 전제는 금리 고점이 5에서 5.25를 넘어가지 않는다는 전제. 만약에 연준이 더 올리면 이제 이 얘기는 모두 의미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월가도 인플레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잡힌다는 전제겠죠. 이 전제는 12월에 갑자기 뭐 물가가 오른다거나 인플레가 생각보다 안 내려온다거나 금리가 더 올라가면 모두 폐기되는 논리겠죠. 그래서 뭐 요 정도는 지금까지 나온 연말 전망으로 내년 전망을 한번 싹 정리해봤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부터 해서 주요 월가의 논리를 근거와 함께 얘기 드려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은 마침 이제 연말도 다가오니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 기록해놓고 있는 게 있는데 월가가 정말 기가 막히게 못 맞춥니다. <laughs> 뭐 이게 맞추기가 어렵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라도 밥 먹고 이거 주식만 보는 사람도 맞추기가 힘든 게 올 연초에 월가 기관이 낸 연말 S&P 500 전망인데요. 다 틀렸습니다. 한 기관도 빠짐없이. 왜냐면요. 지금 4천이거든요. 지금부터 10% 이상 오르지 않으면 다 틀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쉬지 않고 올라야 돼요. 그나마 근접한 게 모건스탠리 4,400인데 그 외엔 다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정말 증시가 갑자기 뭐 내일부터 막 폭등 랠리를 해서 막 하루에 1%씩 계속 올리지 않는 이상은, 여기 보시면 JP모건 5,000, 뱅크 오브 아메리카 4,600, 골드만 5,100. 지금 5,000은 솔직히 어렵잖아요. 현실적으로 지금부터 한 달 남았는데 증시가 다 틀렸어요. 작년에 맞췄냐? 작년도 다 틀렸습니다. 작년에 미국 증시 연말 숫자가 4,766입니다. 4,766인데 월가 전망 보면 근접도 못했어요. 3,800에서 4,400. 웃기죠? <laughs> 그러니까 2년 연속 아무도 못 맞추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이렇게 레인지가 넓은데 마치 그 우리나라 증권사에서 코스피 2,000에서 4,000 간다 이런 느낌인데 이거 아무도 못 맞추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월가가 21년만 해도 되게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정작 증시는 더 많이 오르고, 올해는 또 되게 강세장으로 봤는데 갑자기 전쟁 터지고 인플레 터지면서 그건 예상 못했다곤 하지만 4,000으로 또 약세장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가 매주 월가 의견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뭐 저도 논리를 보태고 있지만 못 맞춘다. <laughs> 맞추기 정말 힘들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투자하실 때 이런 점들은 누가 뭐 얼마 간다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맹신하실 필요도 없고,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는 분할 매수나 어떤 내가 원하는 기준에 내려오면 사모은다 뭐 이런 기준을 세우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그런 기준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하는데 이게 진짜 막상 보니까 2년 연속 못 맞췄다니까 진짜 웃기네요. 이거 보니까. 그렇게 되고 돌아오는 주에도 지금까지는 변동성이 없어서 좀 조용한 장세였어요. 사실 저도 이게 증시가 움직이질 않아서 뭐 그랬는데 돌아오는 주부터 변동성이 아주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월요일부터 제임스 불러드 연준의 최대 강경파가 또 등판 예정이고요. 캘린더 꼭 참고해주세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변동성이 커질 것 같습니다. 오르든 내리든요. 그리고 수요일날 연준 의장의 발언이 예정돼 있습니다. 한국 기준 오전 3시 30분이고요. 새벽이죠. 그리고 12월 13일, 14일 FOMC 전까지 발언하는 마지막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연준 의장이 발언하고 2주 동안은 발언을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마지막 발언이라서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역시 강경파 불러드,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금리 막 7% 간다고 겁줘가지고 아주 증시를 놀래켰던 인물입니다. 이런 식으로 별로 증시가 오르는 걸 좋아하지 않는, 인플레가 오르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이고요. 연준 의장도 돌아오는 주에 예정된 연준 의장의 발언 주제도 경제 전망과 노동시장입니다. 그러면 또 노동시장이 타이트하다, 경제가 뭐 인플레가 높다 막 이러겠죠. 또 그러면서 방망이 또 들고 오시는데 증시가 또 하필 또 오르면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기대 인플레가 오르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안 좋은 소리 할 가능성이 있겠죠. 뿅망치, 조정 핑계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올라도 지금은 또 좀 문제이기 때문에 눈치를 보겠죠. 그래서 요건 참고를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돌아오는 주부터는 변동성 경계감이 좀 커지고 이거 핑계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되고 지표 기준으로는 지금 침체 우려 때문에 금리도 빠지고 있고 또 이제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에 달러도 좀 빠지고 있습니다. 환율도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1300원 초반대까지 막 내려오고 그러던데요. 그렇죠? 그렇게 되고 중국 봉쇄 이슈 때문에 유가가 막 엄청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이걸 좋게 봐야 될까요? 유가가 급락을 하고 있고요. 변동성 지수도 폭풍 전야 마냥 잠잠합니다. 이게 이제 20까지 내려왔는데요. 보통 20이 저점이거든요. 보통. 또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는 증시 변동성이 또 커질 수 있다라는 얘기라서 조금 경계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평소보다 거래량이 절반도 안 된대요, 지금.
최근 2주 동안 뭐 연휴기도 하고 지금 특별한 일이 없었는데 돌아오는 주부터는 경제지표 발표도 많이 되고 발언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다시 또 변동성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저도 개인적으로 달러도 진정되고 금리도 내려가고 유가 원자재도 내려가고 있고 긴축 속도도 좀 늦춰질 것 같고 물가도 진정되고 있고 해서 좋긴 한데 고점까지 막 추세 상승하기는 조금 이런 남아있는 고금리 시기에 꼭 터지는 문제들, 잠재 위험들이 또 있어서 좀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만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전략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장지수나 우량주, 우량 ETF 이런 것들 저 ETF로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S&P 500이나 나스닥이나 다우 이런 거요. 반도체 ETF 이런 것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재 위험이 중국 재봉쇄 우려, 증시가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조금 주말간에 우려가 커지고 있다. 그리고 산타랠리 기대감이 붙고 있다. 이렇게 호재 악재가 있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벌써 12월입니다. 캘린더 정리해왔거든요. 참고하시고요. 12월 올해 마지막 금리 인상도 예정돼 있습니다. 소비 시즌과 더불어서 산타랠리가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참고하시고 배당락일 12월에도 들고 있으면 배당 주는 주식들 많습니다. 우량주 고점 대비 하락률, 다우 혼자 선방 중입니다. 주간 수익률 전반적으로 이번 주는 뭐 좋았습니다. 올해 수익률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대응을 한번 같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잠깐 제 책과 해외 주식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증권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해외 주식 딱 100만원 이상 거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자, 꿀팁입니다. 50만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50만원어치를 팔면 바로 100만원 거래 금액이 채워지겠죠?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시죠. 또 수수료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별도로 신청하시면 0.07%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증권으로 옮기시면 현금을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미국 주식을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하실 분들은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